안녕하세요. 김치명인 강순입니다. 오늘은 곰피 쌈을 좀 맛있게 먹겠습니다. 네, 이제 곰피를 데쳐야 되니까 물이 팔팔 지금 끓고 있어요. 근데 다른 거, 나물 같은 거 데칠 때는 여기다 소금을 조금 넣는데 요거는 바다에서 나온 거라 간이 되어 있어 갖고 그냥 하시면 돼요. 이렇게 깨끗이 씻어 가지고 이렇게 새파래지면, 근데 새파란 것도 조금 더 놔두면 이게 부드러워요. 조금만 더, 한 1, 2분 정도만 끄시고 물 떠다 놓고 여기다 이렇게 바짝 하셔서 깨끗이 씻은 거라 한 번만 찬물에 익히시면 돼요. 이제 요거를 데쳤기 때문에요, 조금 먹기 좋게끔 썰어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좀 썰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쌈 싸 먹을 정도로 요 정도 되게. 이것도 요즘에 이거 제철이라 잡수시면 아주 별미예요. 요거는 이제 저번에 다지고 멸치 다져가지고 양념해서 이게 무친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또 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.